앞선 동영상에서 우리는 의식 수준의 단계를 살펴보면서 1. 육체 수준, 2. 감정 수준, 3. 지성 수준과 4. 실존 수준까지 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이번 동영상에서는 실존 수준을 넘어 영적 탐구가 시작되는 수준에서 완성의 단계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4단계와 이후의 단계를 모두 합하면 7개 정도의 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인간 에고로서의 마지막 성장이 실존 수준이라면 이후에는 영적인 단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전까지를 환이라고 한다면 이후부터는 실재를 찾아가는 단계들입니다. 5. 영적 입문, 실존 수준을 넘어서면 인간의 의식 발달 단계가 아닌 영적 존재의 수준이 펼쳐집니다. 이 단계는 깨달음 전통별로 정말 많은 의식의 단계 모델이 있기도 합니다. 이 단계들에 대해서는 앞선 동영상에서 많은 설명을 했고 그 구분도 전통마다 많이 다르긴 하지만 충분히 참고할 수 있을 정도로 정보는 많습니다. 특히 이 단계에서는 영성의 맛을 보는 체험들이 다양하게 펼쳐집니다. 분명 감정과 지성을 넘어서는 의식의 일미를 맛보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도달한 곳이 아닙니다. 6. 보편적 의식 수준. 보편적인 의식을 인지하는 단계입니다. 화엄불교에서는 등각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느님과의 합의를 처음으로 맛보는 단계입니다. 드디어 산 정상에 올랐고 무한한 허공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전히 이원성과 분리의 잔재가 많이 남아있기에 확연하지는 않습니다. 데이비드 호킨스가 의식 수준 600을 넘어섰다고 말하는 이 수준을 영성적으로는 일반적인 깨달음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을 넘어서고 개체적 의식을 넘어 보편적 의식에 도달합니다.
7. 순수 현존의식의 수준. 무아견성, 묘각, 합일이라고 말하는 수준입니다. 하느님과 하나가 되어 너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너가 있다는 명백한 사실을 완전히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너희들 각자 안에 있는 진리의 영은 같은 한 성령이다. 너희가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말을 완전하게 체현하는 수준입니다. 더 이상 추구할 것이 없는 세상, 완전하고 완전하니 완전한 세상입니다. 모든 욕망과 허세와 허상이 사라지고 완전함만이 남은 세상입니다. 존재만 있습니다. I am that I am. 무한한 자유는 또 다른 여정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이렇게 무아견성에 이르는 7개의 단계로 의식 수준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대부분은 감정의 단계와 지성의 단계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육체와 정신을 가진 인격은 물론이고 영적인 신체마저도 육체와 아스트랄체, 멘탈체에 묶입니다. 현대 심리학은 지구 성인의 평균 정신연령을 12세 정도로 봅니다. 사춘기 소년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종교도 7세 수준 정도의 신화적 단계에 머물러 있기도 합니다. 의식 수준이나 단계를 보면서 이렇구나 저렇구나 하는 것은 현실을 냉정히 바라보자는 의도가 명확히 있습니다. 무엇이 사람을 그 수준에 머무르게 하는가 하는 것을 봐야 합니다. 감정 수준에서 우리는 욕심, 욕망에 묶입니다. 그런데 그게 뭔지를 모르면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저 좋고 싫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끝이 없는 갈애라는 걸 봐야 합니다. 끝없는 목마름입니다. 불에 달려드는 불나방의 무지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것과 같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합니다. 지성의 수준에서 관념의 세계는 어떨까요? 관념이 무엇인지를 몰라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관념은 상상이자 허구입니다. 실제가 아닌 허상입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상상의 질서, 인간의 문화 속에 살기에 그것을 사실로 여기지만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모르면 그것은 반대로 완벽한 감옥이 됩니다. 지성에 묶인 영은 영적 신체조차 멘탈체에 머무릅니다. 아스트랄과 멘탈을 넘어서야만 우리가 영계라고 부르는 보편의식, 순수의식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의식 수준의 단계를 정리하는 이유는 아름답고 황홀한 영적 세계의 이름과 내용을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비상한 노력 없이는 1, 2, 3단계를 넘어서지 못하는 것을 보려는 것입니다. 또한 의식 수준과 단계를 사실 그대로 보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윤회의 목적은 물론 인간 체험을 통해 무엇을 얻으려고 의도했던 것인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기회를 마련하려는 것이죠. 나는 누구이고 나는 무엇을 하고 있으며 또한 어디로 가고 있는가? I AM that 채널을 시작하며 인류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인간이라면 이 질문에 대답해야 합니다.